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욱의 파워인터뷰입니다. 6월 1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특집으로 마련한 다섯 번째 순서인데요. 오늘은 국민의힘에서 충북도지사 출마를 선언한 김영환 전 과학기술부 장관님을 모시고 출마의 변과 충북의 현안 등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출마를 선언하셨기 때문에 그 명치 호칭은 후보님으로 하겠습니다. 자, 충북도민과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향에 돌아와 행복한 국민의힘 충북도지사 예비후보 김영환입니다. 저는 용두사지 철당간이 있는 과거에 청주극장과 현대극장 사이에 있는 조그만 한옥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는 남주동 시장에 좌판을 깔아놓고 노점을 하고 계셨고, 아버님은 중국집 주방일을 배우는 일을 하셨습니다. 제가 5살 되던 해에 충북 괴산군 청천면 차부에 청하연이라고 하는 중국집을 차려놓고 개업을 하셨기 때문에 그곳으로 이주하게 되면서 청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청천 중학교를 졸업하고 그리고 다시 청주 고등학교에 나와서 서운동에서 고등학교 시절을 지냈습니다. 서울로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을 들어갔습니다마는 그 이후에 학생운동, 노동운동을 거쳐서 정치를 하게 됐습니다. 지난 3년 전부터 저는 고향인 충북 괴산군 청천면 후영리 노루목이라는 곳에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3,500평 정도 되는 곳에 꿀고구마와 대학옥수수를 농사를 지었고, 그 전해에는 23톤이나 되는 김장을 체험으로 파는 그런 사업도 벌인 적이 있었습니다. 올 1월에는 제 큰아이와 며느리가 그곳에 와서 정착해서 귀농해서 살고 있습니다. 고향을 사랑하고 충청북도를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는 자랑스러운 고향에 돌아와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마는 우리 충청도민들께서 저를 따뜻하게 받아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자, 충북도지사 출마를 이제 선언하셨는데 출마에 나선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충청북도에서 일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지금 이 시기는 제가 아니면 충청북도에서 저만큼 일을 하기가 어렵지 않은가 하는 그런 주관적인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새로운 정부가 지금 출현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시대가 열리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그동안 이제 문재인 대통령 시대에 적합한 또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맡았다면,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그와 실시간으로 교통하고 소통하고 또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건의할 수 있고 그런 사람이 도정을 맡아야 된다.
네.
그렇게 이제 생각하게 됐고, 역시 국무위원들과 실시간으로 통화할 수가 있고 국회를 소통할 수가 있고 대통령과 언제나 건의할 수 있고 또 건의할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서 있는 제가 지금 충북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적기다, 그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네. 최근 컷오프 결과 이제 국민의힘 후보는 3명으로 압축됐습니다. 두 분은 뭐 아시겠지만 한 분은 중진 의원 출신이시고 한 분은 차관 출신이신데, 다른 후보에 비해 자신만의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처음에 제가 윤석열 후보를 만났을 때 저에게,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에게 장관께서는 저를 장관으로 부르는데 장관은 이메일과 페이스북, 카톡을 보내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 많은 지인들과 주변 사람들이 저의 페이스북에 글을 아침마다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구태여 보내주지 않아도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또 그 중간에 우리가 만나서 식사하는 자리에서는 왜 이렇게 전화를 하지 않는가, 중요한 정책이나 중요한 조언이 있을 때 꼭 자주 전화를 해달라, 그렇게 요청할 정도로 아주 인간적, 정치적 그런 여러 가지 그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거의 실시간으로.
네.
우리 당선자께서도 다행스럽게 저를 좀 신뢰하시고 또 많은 우리가 여러 가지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계가 앞으로 충북 도정에 큰 힘이 될 수 있다. 힘 있는 도지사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또 1등 공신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제가 제일 먼저 지지를 했고, 또 그래서 그 캠프의 좌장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처지에 있습니다.
아. 음.
나이도 많고요.
예.
그래서 장관들과 언제든지 소통할 수 있는, 지금 그 임명되고 있는 개각의 장관들이 대개 저하고 같이 활동하거나 저의 후배들이거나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충북도정에는 저만큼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없지 않은가.
네.
과거에 지금 일하시던 분들은 지금 퇴임식에 가셔야 할 분들이고, 대통령 퇴임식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저는 이제 취임식에 곧 가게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지는 해와 뜨는 해 사이에 뜨는 해를 선택해서 우리 충북의 도정을 좀 더 발전시키는 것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뭐 잘한 건 없습니다만은 다양한 경험을 갖게 됐습니다. 국회의원 수도권에서의 4번, 그리고 장관의 경험, 그것도 과학기술부 장관이라는 지금 오송 오창 단지를 포함한 이 지역사회에 지금 현안이 되고 있는 문제와 밀접한 전문성을 갖고 있고, 또 의사로서, 또 전기기술자로서, 또 시인으로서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다면적인 경험이 충북의 발전과 새로운 그 도약을 위해서 쓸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도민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아, 이런 사람이 없어도 데려와야 되는데 여기를 사랑하고 여기 출신이고 여기서 나왔던 이런 정치인을 활용하실 수 있다.
그렇죠. 네.
저를 도구로 써달라 하는 그런 호소의 말씀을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김 후보님께서는 그동안 이제 사선 국회의원도 하셨고, 과기부 장관도 하셨습니다. 그 사선 국회의원도 이제 경기도 지역구를 또 하셨고, 거기서 이제 사선을 하셨고, 지난 지방선거에서도 경기도지사 또 출마를 하셔서 또 이재명 대통령 후보하고 또 굉장히 아주 그냥 날선 또 경합을 하셨고, 또 이번에도 경기도지사 또 초창기에는 선언을 한 후에 또 열흘도 안 된 시점에서 출마 지역을 돌연 충북으로 바꾸셨어요.
네네.
물론 이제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들 세 분의 요청이 있어서 그렇겠지만, 일부에서는 경기도 출마를 선언했다가 예를 들어서 뭐 유승민이나 김은혜처럼 좀 중량급의 어떤 그 후보들이 오니 돌연 충북으로 좀 돌아간 게 아니냐, 이래서 좀 비판의 시각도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충분히 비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제가 이 과정에 대해서는 도민들께 양해를 구하고 또 필요하다면 사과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경기도에서 정치를 했고 8번을 출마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도의원 선거까지 9번을 출마했거든요. 그래서 경기도에서 끝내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이었습니다.
네네네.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은 좀 어떻게 보면 퇴락한 또 후퇴하는 듯한 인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오지인 경기도에서 끝내야 된다. 그것이 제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 지역의 의원들을 말씀하시지만 당선자를 포함한 이 여권의 그런 여러 가지 요구, 충청북도를 사수해야 된다는 그 필요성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정권 교체를 이뤄내고 있지만 0.73%라는 아주 극소한 차이로 승리했고 이것이 초반부에 만약에 지방자치 선거에서 충북이 무너지는 그리고 충남북이 무너지는 이런 상황이 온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식물 대통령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렇죠.
이런 절박한 상황이 우리한테 펼쳐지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제가 이 고향을 떠나 있긴 하지만 늘 충북 선거를 지켜보지 않았겠습니까? 16년 동안을 이곳 청주에서 패퇴했습니다.
네.
우리는 이기지 못했습니다. 또 12년 동안을 한 번도 이기지 못하고 1번을 내리찍는 선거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지게 된다면 이것은 충북의 도민들의 우리 당을 지지하는 그런 국민들에게 엄청난 실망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것의 요인은 이 지역에서 그 괄목할 만한 경쟁력 있는 후보를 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판단이 있기 때문에 그런 요구가 강렬하게 저한테 왔고요. 경기도는 저보다 또 유능한 또 경쟁할 수 있는 부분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그런 당선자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주변의 그런 간절한 요구, 또 지역 주민의 요구, 지역 정치인들의 그런 그 요구에 대해서 제가 여기 와서 전략공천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경선을 해서 시민의 심판을 받아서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예. 네. 결과적으로 충북의 출신 보다는 경쟁력 있고 또 우리 충북을 발전시킬 수 있는 유능한 사람이 충북도지사가 돼야 된다. 결론적으로 이 얘기죠.
저는 이제 도민들께 정말 어마무시한 이 고향을 떠나고 난 뒤에 어마어마한 업적을 쌓아가지고 돌아왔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1997년도에 국회의원 처음 돼가지고 전기통신사업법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거기에 보편적 서비스라는 개념을 집어넣어가지고 이 농촌 지역, 요번에 지금 제가 이 농막을 짓는 과정에서도 그런 혜택을 받았습니다만은 농촌 지역이나 낙도나 오지에다가 전신주를 꽂고 전기를 넣을 때, 또 인터넷 선을 연결할 때 그 돈을 정부가 주는, 지금 노인정과 학교에서 인터넷을 무료로 쓰게 하는 것, 또는 지금 장애인들이 지난 수십 년 동안 30%의 요금을 감면받은 것, 이것은 제가 만든 그 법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아, 예.
또한 여러분 잘 아시는 핸드폰에 퀄컴이라는 회사로부터 기술료를 우리가 주고 있거든요.
네.
한때는 핸드폰 팔으면 40% 글로 갔습니다. 그때 제가 이 1998년도에 국정감사에서 이것이 불공정하다는 걸 지적하고 에트리와 퀄컴사가 재계약 또는 이것을 소송을 하도록 종용하고, 우리가 퀄컴사에게 원천 기술을 받아왔지만 우리가 이런 그 상업 그 기술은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원천 기술료는 주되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상업 기술 특허료를 받아와야 된다고 주장을 해서 자그마치 3천억을 받아왔습니다.
예.
국회의원이 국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한, 그렇게 일한 것이 우리 충북도민의 자부심을 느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기 청주에 와보니까 전통시장이 엄청 많아요.
네네.
제천 가니까 뭐 엄청 시장이 많습니다. 충주도 많습니다. 전통시장 밖에서 대형마트가 들어오지 못하게 한 유통법, 상생법 이런 법을 제가 지식경제위원장으로 있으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반경 500m까지 들어올 수 있는 것을 1km로 확대하고, 그러니까 4배의 면적이 넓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전통시장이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소프트웨어를 진행하는 법률이라든지 제가 지난 20몇 년 동안 나라를 위해서 한 역할이 많은데 그것은 국민을 위한 역할이지만 충북도민을 위한 역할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꼭 이것이 충북도민을 위해서 뭘 했는가? 그러면 뭐 제가 할 수 있는 얘기는 충북도지사가 서울에 파견해서 입법이나 예산을 따올 때 꼭 우리 방에 들려서 충북 출신의 김영환 의원한테 부탁하고, 그래서 8명의 국회의원 갖고 되지 않는 그런 일들을 도와드리고 항상 앞장섰다. 그런 정도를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 국회의원으로서 명예롭게 그동안에 열심히 일했고 그렇게 해서 대통령의 특별고문이 돼서 돌아왔기 때문에 저는 우리 도민들께서 저를 따뜻하게 맞아줄 그런 뭐라고 할까?
바램?
예, 바람이 저한테 있다.
네.
그래서 좀 간절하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해서 좀 꼭 좀 당선됐으면 좋겠습니다. 일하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주 간절하십니다. 저 후보님께서 국민의힘 소속으로 이제 특별 고문을 하셨죠. 당선인의. 어떤 역할을 하셨나요? 이번 대선 기간 동안.
뭐 제가 말씀을 좀 자세히 드리자면은, 이 지금 윤석열만이 승리할 수 있다.
굉장히 치열했으니까, 그렇죠?
왜 윤석열만이 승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네.
제가 뭐 아시다시피 유튜브가 뭐 한 15만쯤 되는데 하나도 없던 유튜브가 15만 명이 생겼습니다. 가입자가.
예.
그리고 제 페이스북이 엄청나게 언론에 보도가 많이 됐었죠.
네.
그것은 논리적으로 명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윤석열만이 정권 교체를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것을 논거를 명확히 했습니다. 그건 윤석열이 이번 대통령 후보에 나섰기 때문에 된 것이 아니고 조국과의 싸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추윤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국민들이 살아있는 권력과 싸우는 윤석열을 봤기 때문에 정권을 바꿔줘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2년 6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에 한 번도, 단 한 번도 모든 여론조사에서 정권을 바꿔야 된다는 주장 50%, 정권을 바꾸지 말아야 된다는 주장 35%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로 많이 이길 수 있다는 주장을 했고 그것을 확산했고 그런 주장을 함으로써 윤석열 당선자가 후보가 저에게 제일 먼저 전화를 해서 만나게 되면서 그 인연이 시작됐는데 그 우리 둘 사이에 있었던 많은 대화와 실시간의 그런 대화의 내용은 이세민과 위증의 정관종요와 같은 그런 책이 될 정도로 많은 그런 역사가 쌓여 있습니다.
네. 에피소드가 참 많겠군요.
예. 그 중에서 제일 큰 것은 역시 언제 국민의당에 입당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네, 아, 그렇죠.
저를 만나자마자 김 장관님, 제가 언제 국민의힘에 입당해야 됩니까? 이것을 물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네.
만약에 지금 시간은 있지만 국민의힘 내에서 이상기류가 발생하면 바로 들어가서 제압해야 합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김종인, 김한길, 뭐 우리나라의 논객들은 전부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밖에 있다가 단일화를 시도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저보다 더 빠른 속도로 윤석열을 결단했고 국민의힘에 들어갔습니다. 그것이 윤석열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 사이에 엑스파일도 있고 뭐 최재형 사건도 있고 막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은 두 번째 분수령은 김종인과의 결별입니다.
네.
김종인과 결별하면서도 이준석을 쌓아가는 일이 두 번째의 분수령이었는데, 제가 그때 윤석열에게 말한 것은, 그 총장님 정치적으로는 저보다 한참 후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도자는 끌려가는 지도자가 있고 끌고 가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아무리 정치 경험이 부족해도 끌려가는 지도자에게는 표를 찍지 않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고, 그 박근혜 대통령이 그랬고, 김대중 대통령이 그랬고, 다 끌고 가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머리로 생각하고 자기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래서 김종인과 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두 번째 그 분수령이었습니다. 세 번째 안철수와의 단일화였습니다. 정말 절박한 그런 아주 상황이 있었는데 절대로 이 안철수하고의 단일화가 이루어져야만 승리할 수 있다. 그것을 6개월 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후보가 안철수에 대한 비중이나 생각을 저보다 많이 갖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충분히 설득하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단일화가 이루어짐으로써 승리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그런 과정에서 수많은 그런 사선을 같이 넘었고 많은 얘기를 해서 나중에 영상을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당선되시는 날 당사 앞에서 그 연단에서 마지막으로 국민들한테 연설을 하시기 전인지 후인지 그때 저를 연단에서 이게 포옹하는 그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셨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전화를 주셔서 김영환 장관님께서 제일 처음 자기를 지지했고 또 일관되게 정치 과정 속에서 많은 조언과 충고를 해주셨고, 그래서 국정을 맡고 난 뒤에도 이 조언과 그런 충고를 해주십시오 해서 특별 고문을 수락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하고의 그런 관계와 인연을 가지고 앞으로도 그런 여러 가지 쓴소리도 하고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충북의 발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충북의 승리가 윤석열의 승리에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렇죠.
충청권의 승리가 결국은 윤석열의 승리를 견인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많은 표를 갖다 드리지 못했지만 우리로서는 16년, 12년 만에 처음으로 우리가 윤석열 후보의 표를 모아드렸고 우리가 만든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걸 성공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이곳에서 우리 지사가 나와야지. 만약에 지사가 민주당에서 또 나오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윤석열 정부를 크게 흔들릴 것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뭐 후일담을 좀 더 들었으면 참 좋겠지만 우리 후보님 얘기를 좀 더 들어야 될 것 같아서요. 우리 후보님이 준비한 주요 공약 세 가지 좀 말씀해 주시죠.
저는 너무나 많은 공약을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
네.
평상시의 공약이고 또 충북을 위한 공약입니다. 첫 번째는 진료 후불제입니다.
네.
우리 충청북도는 앞으로 제가 당선되고 1년 이내에 준비를 거쳐서 진료 후불제를 시행할 것입니다. 임플란트, 심장 스턴트, 인공관절, 그리고 척추수술, 이렇게 생명과 관련된 뇌수술, 이것과 관련된 수술에 관해서 저소득층, 65세 이상 된 노인들, 그리고 생활보호 대상자, 소년소녀 가장, 이런 장애인, 이런 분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진료비를 먼저 내고 수술 받는 것이 아니라 수술을 먼저 받고 진료비를 나눠내는 그런 제도를 만들겠다.
아, 예, 예. 예. 네.
제가 단언하건대 앞으로 이 제도가 성공하게 되면 전국에 이것이 확산될 것이고 전 세계가 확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모든 제도가 후불제로 바뀌어져 있고 분납제, 할부제로 바뀌어져 있는데 진료비만 돈이 없으면 수술받지 못하고 돈이 없으면 퇴원하지 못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걸 바꿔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돈 있는 사람들은 무이자 할부로 카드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소득층들이 더 많은 진료 수요가 있고 의료 사각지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충청북도부터 하겠다. 이것이 첫 번째 공약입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그 20년 전에 정물술 그 기금을 나왔을 때 카이스트의 뇌과학 생명 그 과학관을 만들어 드리고 그걸 훈장을 드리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 교수였던 이광영 교수가 카이스트 총장이 돼 있습니다.
네. 네네.
엊그저께 제가 만나서 청주에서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카이스트가 이 청주에 올 때 제2분교로 오면 반대다. 우리는 거기다 조금 더 지원할 수 없다. 그러나 카이스트는 새로운 카이스트로 와야 된다. 그래서 그분들도 그걸 동의했습니다.
네네.
MIT를 만들겠다. 세계적인 생명 바이오메디칼 캠퍼스를 우리가 오송에다 만들겠다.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것을 세계적인 대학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교육의 도시 청주라는 그 브랜드가 없어졌습니다. 이것을 다시 살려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후보께서 AI 특성화 고등학교를 만들겠다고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것을 저는 카이스트와 병설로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AI 특성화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은 실험 실습 교육을 하고 논문식 지도를 하고 바로 카이스트에 진학할 수 있도록 바이오 메디칼 캠퍼스에 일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만들므로써 우리 충북이 바이오메디칼의 최고의 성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거기서 뭘 할 것인가? 희귀성 질환, 특히 치매에 대한 지금 현재 신약도 없고 치료법도 없는 암보다 더 위험한 치매에 관한 세계적인 그런 대학병원과 그런 대학을 만들어야겠다.
네.
이제 그런 면에서 서울의 5대 병원 임상에 있어서 뛰어난 그런 시스템 갖고 있는 대학병원이 여기 오게 될 것입니다. 카이스트는 지금 서울대학병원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그런 몇 개 대학 가운데 하나를 유치하게 될 것이고 그 병원은 일반 진료를 하는 병원이 아니라 이것은 희귀성 질환을 연구하고 치료하는 전국에서 그런 분들이 몰려오고 중국을 포함한 동남아시아에서 우리 청주공항을 통해서 오는 그런 곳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려면 거기에 방사광 가속기의 빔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창에 만들어지는 방사광 가속기, 그동안 노영민 실장이나 많은 분들이 노력해서 만든 이 방사광 가속기의 빔을 옥산을 거쳐서 갖고 와야 됩니다.
네, 예.
두 라인 정도를 가져와야, 롱 빔이라고 합니다.
네.
그걸 갖고 와야 여기서 암의 치료에 쓸 수가 있고 그 진료 또는 기술 신약을 개발하는 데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오천과 오상을 연결하는 그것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20년 전에 부산과학영재고등학교를 제가 제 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영재교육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실시한 그런 경험이 있는 제가 우리 충북도는 평균 교육, 그런 교육, 하향평준화의 교육만 가지고는 우리는 이 변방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네네네.
우리는 틀림없이 수월성 교육을 가미해야 되고 그런 면에서 저는 영재교육을 하겠다. 이걸 갖고 도민의 심판을 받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카이스트와 병설된 AI 특성화 고등학교를 만들고 그리고 그 진료는 디지털 진료가 되는 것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것이 그냥 진료가 아니라 암이 걸리면 암의 유전자를 그 사람에 맞는 유전자를 분석하고 그것에 맞는 그 사람에게 맞는 맞춤형 신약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맞춤형 투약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 진료를 전혀 다른 AI가 가미된 빅데이터 관련된 그런 진료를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이 병원은 세계 하나밖에 없는 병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야만이 우리가 충청북도가 전국을 이끌어가는 그런 곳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이 저 남부에다가 지금 시설이 필요 없는 옥천 영동 이쪽 지역에다가 수학 특성화 고등학교를 만들어야겠다 생각합니다.
네네네.
수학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학이 아주 제일 잘 교육되는 그런 도시도를 우리 충청북도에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수학이 금융의 중심이고 수학이 과학의 중심이고 수학이 지금 현재의 우리의 AI를 포함한 그것의 중심이기 때문에 철학의 중심이고 하기 때문에 수학 교육을 강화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진행되면서 우리 충북도는 창조 교육의 도시로 탈바꿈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지금 현재 아주 수려한 경관을 갖고 있는 단양, 그리고 제천 충주, 충주호, 청풍호 있지 않습니까? 이름이 둘로 불리고 있고 또 괴산, 그 수려한 환광, 옥천, 이 지금 현재 금강과 남한강 상류를 포함한 이 아름다운 산과 강을 갖고 있는 이 지역을 국가 관광특구로 만들어서 또 충주 같은 데는 국가정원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관광하기 좋은 지역이 되면서 동시에 동북아시아의 모든 사람들이 인천공항, 아니 청주공항을 통해서 관광에 올 수 있는 힐링과 관광의 도시를, 관광특구를 만들겠다.
네네, 그렇죠. 네.
이렇게 우선 세 가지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후보님께서 뭐 워낙 또 달변가시니까 사실 30분의 기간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제 마무리 발언 부탁 이제 남았는데요. 앞으로 우리 후보님께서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끝으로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말씀 드리면은 좀 섭섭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잘못하면 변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변방의 운명을 갖고 태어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에서 국회의원을 하지 말고 수도권을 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충청북도에 태어난 것을 참 안타깝게 생각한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런 작은 국토와 작은 GDP를 가지고 나라의 중심이 될 수 있겠는가, 이걸 갖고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도지사가 되는 것은 지금까지 해왔던, 잘해왔던 분들을 뭐 이렇게 부인하거나 그것이 아니라 좀 다른 방식으로 해보자는 것입니다. 지금 같은 방식으로는 아무리 잘해봤자 변방이 되고 이류가 되고 삼류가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변부가 되는 이 우리가 중심부가 돼야 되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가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생각 자체가 바뀌어야 되고 하드웨어 중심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왔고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런 창조적인 생각을 가지고 창조적 상상력이 가장 잘 발달된 정치인으로 성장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이 생각을 도민들과 힘을 합쳐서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충북도를 끌어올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것은 차차 토론 과정을 통해서 시민들과의 그런 선거 과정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그런 자잘한 문제를 생각하지 말고 우리 도가 한번 도약해 봐야겠다.
네.
뭔가 중심으로 나가봐야겠다. 우리 아이들이 희망을 갖도록 해야겠다. 다른 도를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저를 좀 지지해 주셔서 당을 떠나서 이념을 떠나서 좀 같이 한번 힘을 합쳐서 이 도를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아무쪼록 우리 그 후보님께서 충북에 대한 그 열정을 통해서 충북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자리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욱의 파워 인터뷰. 오늘은 국민의힘 충북도지사 예비후보 김영환 전 과기부 장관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